어, 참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그 성령이 부어짐을 통해서 여러분 베드로가 변화되고 제자들이 변화되고 그렇게 두려워 도망가고 예수를 모른다고 했던 그 베드로가 이제는 어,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핍박과 <clears throat> 위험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성령의 힘이 아니면 도저히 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그때부터 성령님이 풀어가고 성령님이 열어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예수 믿고 구원은 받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성령의 도움입니다. 성령의 힘을 힘입지 아니하면 첫째는 영적인 사람이 안 됩니다. 또 성령의 힘을 힘입지 아니하면 둘째는 영적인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 저 가난아이 연우 선우에게 이 지훈이를 앞에 세워놔놓고 이 선우야 너 지훈이 이겨봐 이겨봐 아무리 얘기를 해봐요. 이길 수 있나? 이, 여러분 이길 수가 없어요. 이제 갓 태어난 아기를 앉혀놓고 어? 아기 보고 너 이겨봐 이겨봐 해봐요. 이길 수 있나? 울기만 하지.
우리 예수를 믿었지만은 또 예수님이 저들의 곁에 계시지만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내가 있어서 된다 이러지 아니하시고 내가 가면 된다 그랬습니다.
음.
내가 가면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는데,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인데 그 성령이 임하게 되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된다고 그랬어요.
아멘.
예. 그때부터는 이제 겁쟁이 베드로가 비겁한 제자들이 어, 강하고 담대한 제자로 바뀌어지고
음.
또 도망가던 제자들이 이제는 그 앞에 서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임을
주여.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음.
그리고 도망가야 되는데, 겁을 먹어야 되는데, 또 모른다고 해야 되는데, 이제는 도망도 안 가고 모른다고 하지도 않고, 어? 그리고 예수를 저들 앞에서 담대하게 그 설교하는
음.
그런 사람들이 됩니다. 그리고 안진뱅이를 일으킵니다.
주여.
그리고 중풍병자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음, 귀신들이 소리를 치며 나가게 됩니다.
음.
그리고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 나서 바울이 됩니다.
아멘.
그리고 바울은 성령을 받게 됩니다.
음,
그때부터는 이 바울을 세상이 감당을 못합니다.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을 로마가 막지를 못합니다.
음,
유대가 막지를 못합니다.
음,
응? 풍랑으로도 막을 수가 없고, 또 대제사장과 하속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바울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죠. 도저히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억지로 내가 하려고 그러지 말아요.
음,
내가 하려고 하면 점점 점점 더 힘만 들어요.
음,
그리고 내가 하려고 하면 점점 더 힘만 빠져요.
주,
그런데 성령의 힘을 하게 되면 점점 점점 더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더 힘이 부어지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축복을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근데 백날 얘기해도 이걸 잘 모르는 겁니다.
주,
성경이 그렇게 가르쳤는데도 여러분, 난 예수 믿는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 예수님 두 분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삼위일체 세 분입니다.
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세 분이 되는 거예요.
그 세 분이 한 분입니다.
음.
그리고 이 세 분이 하시는 일이 각각 자기가 맡은 고유의 사역이 계십니다.
음.
성령 하나님이 하는 일이 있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이 일에는 언제든지 세 분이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한 분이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계속 고집을 피우는 겁니다. 나 예수 믿는다고. 예수님 나와 함께 한다고. 이런 이거보다 더 맹랑한 게 없습니다. 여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성령의 힘이 들어와야 믿음이 능력이 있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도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도와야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아멘.
그 이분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위는 항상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하는 거예요. 군사부일체가 아니라 삼위일체입니다.
주.
찬양을 해도 우리 찬양하면 예수님 찬양하잖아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음.
이 찬양을 해도 <clears throat> 성령의 힘이 들어가야 찬양의 은혜가 임합니다.
아멘.
능력이 임합니다.
음.
찬양에 하나님의 여러분 힘이 부어집니다.
음.
근데 이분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주.
설교도 여러분 능통하게 아볼로가 설교를 잘합니다. 그러나 성령을 못 받았습니다.
주.
성령을 못 받은 아볼로하고 성령을 받은 베드로하고 같은 설교를 했는데 베드로는 하루에 오천 명씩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음.
근데 아볼로가 설교해서 변화됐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왜? 성경은 능통한데 성령을 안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
이렇게 얘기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뭐 성령, 성령 당연히 계시는 거죠. 아닙니다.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문을 걸어 잠근 제자들에게 오셔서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고 주님이 말씀해놓고 어, 부활하셔서 계속해서 똑같은 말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성령을 받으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 이 안 받으면 여러분이 첫째는 영적인 사람이 안 되고 또 그 다음에 영, 사단은 영입니다.
주,
하나님도 영이지만 사단도 뭐예요? 영입니다. 어떻게 영을 육으로 여러분 싸우려고 합니까?
주,
그거는 여러분 갓난 아기와 같은 겁니다.
주,
맨손으로 어떻게 여러분 쌍권총을 차고 있는 사람하고 싸우려고 하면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빈 주먹을 들고 씩씩씩씩 끄는데 쟤는 주머니에 총알도 들고 있어요. 움직이지 마.
주,
손 들어. 근데 이게 손도 안 들고 그냥 예이 하니까 빵 하니까 죽어버렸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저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삽니다. 그러나 그 영광을 가로막는 악의 영들을 여러분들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은 저와 여러분이 있다 없다? 시작. 없습니다. 사십 년 믿어도 없는 겁니다. 삼 대째 믿어도 없는 겁니다.
주,
이거는 성령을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음,
그래서 마귀는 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육신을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영적 예배인 겁니다.
아멘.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아멘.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진리와 영으로 예배해야 되는 겁니다.
주여,
근데 아무 따라 예배하고 내 마음대로 기도하면 나는 된다고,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제가 얘기 안 했습니까? 구원을 받습니다.
주여.
예수 믿어 구원받는 겁니다.
음.
근데 성령 받아서 구원받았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 그랬지.
아,
예. 그런데 이 힘이 오면 오늘 낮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백 배, 이삭이 백 배의 복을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힘을 받고 하게 되면 여러분 백 배의 복, 천 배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능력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걸 받아야 됩니다.
아멘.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돈으로 안 되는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돈으로 단잠을 못 잡니다.
주여.
돈으로 호흡을, 심장의 호흡을 못 쉽니다.
음.
<clears throat> 숨이 차서 여러분 숨을 못 쉴 때 돈 갖다 퍼먹으면 여러분 숨 쉽니까? 돈으로 여러분 이 입맛을 돋울 수가 없습니다. 모래알 씹는 것 같고 써서 못 먹는데 어떻게 돈으로 먹을 수 있습니까?
음.
돈으로 단잠 못 잡니다.
주여.
몰라요. 돈 줘가지고 마약 먹어서 잠잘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건 죽음입니다.
음.
돈으로 사랑을 못 삽니다.
음.
응? 몸뚱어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음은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어떻게 마음을 삽니까?
주여.
여러분 마음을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돈을 내가 아무리 많이 줘봐요. 그 마음을 주나? 그렇지 않습니다. 돈으로 안 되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병원, 우리나라의 최고의 의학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여러분 손 놓는 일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병원에서, 병원에 가서 죽은 사람이 더 많아요.
주여.
<coughs> 수술 안 했으면 오 년, 십 년 더 살 건데 수술을 하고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죽은 사람 더 많아요. 그러면 뭡니까? 돈이 살린 겁니까? 돈이 죽은 겁니까?
음.
결국은 돈이 죽인 겁니다.
음.
돈 없어서 그냥 나는 그냥 시골에서 여생을 보낸다, 보낼란다. 병원 갈 돈도 없다. 그저 풀뿌리 캐먹고 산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살란다 해가지고 들어간 사람들이 자연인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여러분, 응? 다 살, 다 살아서 얘기합니다. 네. 다 살았습니다. 세상에 그저 금욕하고 아무거나 안 먹고 여러분 좋은 공기 마시고 또 여러분, 응? 신선한 공기에 단잠 자고 규칙적인 생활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응? 앞마당도 못 걷던 사람이 이제는 산에 올라갑니다. 숨도 안 찹니다. 희한하게 폐가 살아난 겁니다. 여러분, 돈으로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이 라헬에게, 라헬의 문제를 오늘 해결해 줍니다.
아멘.
여인의 문제의 최고의 문제가 그 문제입니다. 다 자식을 놓는데 이 라헬은 자식을 못 놓습니다. 레아도 놓고 빌하도 놓고 실바도 놓고 다 놓는데 네 명씩 세 명씩 다 놓는데 이거 지금 여러분 라헬은 이 자식을 못 놓는 겁니다. 그 슬픔이 얼마나 컸는지 라헬이 여호와를 찾습니다. 근데 우리는 저 여호와를 찾으면 뭐 될까 싶었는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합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셨다 그랬어요.
아멘. 주.
가끔 가다 보면 이런 말을 해요. 나도 생각이 있어. 그래서 생각도 깊은 생각이 있습니다. 나도 크게 생각해. 이거 생각하고 있지 아직 실행은 안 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라헬의 그 고통을, 그 아픔을 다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아멘.
스탠바이 언제 주실지 모르지만 아버지는 주려고 생각하신 겁니다. 근데 조금 뜸을 들였다 뿐이지 여러분 아버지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주여.
그래서 구주를 생각만 해도 우리가 여러분 하루 종일 살면서 주님 생각하고 산다면 진짜 여러분들 복 있는 겁니다.
주여. 아멘. 아멘.
응? 여러분 부부도 나 당신 오늘도 많이 생각했어 그래 보세요. 좋아하지. 근데 아이 꿈에 나올까 봐 겁난다 그래 보세요. <laughs> 누가 좋, 누가 좋아하나. 아니 밖에서 여보 아이고 음성 듣기도 하지 그냥 몸소리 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유 징그러워, 아유 징그러워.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거? 응? 나도 우리 아들 생각하고 있어.
음,
응? 야야, 아빠가 생각하고 있단다. 응? 큰 거 한 장은 안 주겠냐? 생각하고 있다니까 기다려보자. 그러죠? 사람들이. 근데 누가 생각했느냐? 하나님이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음,
드디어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없는 상황에 다 왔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뭡니까? 끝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은 접어요. 포기합니다. 이제는 그냥 응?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말을 우리 종종 듣는 게 그런 뜻이고, 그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멘.
응? 하나님이 그를 생각, 하나님이 저를 참 많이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내가 이래 봐도.
음,
그때그때마다 참 저를 많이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응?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기고, 응?
아멘. 주,
네가 내 새벽기도 위해 기도했지. 정확하게 깨워주십니다.
음,
응? 네가 그렇게 여러분 밤 한 잠도 안 잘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네 시 반이면 정확하게 일어나, 삼십 분 자도 일어납니다.
주,
왜? 내가 그것만 생각하니까.
음,
새벽 기도할 생각만 가득하니까.
주,
그럼 누구를 생각하는 겁니까? 시작.
하나님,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아멘.
너는 돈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나는 여러분 하나님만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응? 너는 자식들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너는 네 와이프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너는 너의 사업장만 생각할지 모르지만, 너는 거기에 빠져서 네 취미와 네 수집을 위해 거기에 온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그렇게 거대하게 돌탑을 쌓고 여러분 수집해서 광내 지어서 만드는 걸 하지만은, 여러분, 나는 그저 예수님 생각합니다.
아멘.
요새는 우리 성도들 생각을 많이 합니다.
주,
응? 근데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시고 그래서 주신 아들이 누구냐면 요셉입니다.
주,
자, 그러면 누가 준 겁니까? 시작.
하나님이.
역시 하나님이 주니까 자식을 낳았는데도 내가 낳은 자식하고 하나님이 생각하셔서 주신 자식하고는 정말 너무 다르네요.
아멘,
하나님이 생각하고 사무엘을 준 거하고 여러분 둘이 좋아서 낳은 자식하고는 여러분 이게 질이 다르고 본질이 다른 겁니다.
주,
아멘.
아멘,
아셨습니까?
아멘.
여러분이 만약에 교회를 생각한다면 참 좋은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응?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교회 생각하지도 않다가, 응?
주,
그저 여러분, 아, 오늘 주일이지. 여러분 그것도 여러분 내 거 다 하고 여러분 하다 보니까 또 십 분 늦었어요. 어? 십 분 늦으면 또 시계는 또 왜 보는지 모르겠어요. 왜? 너무 길다는 거예요. 오 분 더 길었다고. 자, 십 분 늦게 온 거는 아무 관계없고 오 분 긴 거는 여러분 걸리는 겁니다.
주,
그러니 무슨 여러분 누구를 생각하고 예배하는 겁니까? 그리고 오늘 이 차 어디 가야 되는데 왜 빨리 안 마치노? 이러면 여러분 그게 예배입니까? 그게?
주,
응? 사람도 여러분, 응? 풀도 잡초가 있고요. 사람도 여러분 잡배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여러분 영적 예배입니까? 그게
주,
온통 내 생각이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믿음 줘가지고 이십오 년 동안 아버지는 생각하고 있는 걸 누가 알았느냐? 아브라함이 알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마엘을 얻고도 아브라함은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줄 알았습니다. 독자 이삭을 갖다 바쳐도 하나님이 주실 줄 또 알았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드디어 그게 생각의 차이가 아니라 드디어 여러분 마음과 생각이 하나가 된 거예요.
아멘,
이게 영적인 여러분 깊은 단계에 들어가면 여러분 그것도 일치가 됩니다. 하나님하고.
아멘,
기가 막힙니다.
음, 주,
생각이 많은 겁니다. 거기다가 부부들이 여러분 헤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성격 차이래요.
음.
네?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재밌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찬양을 해야 되는데 아버지 <laughs> 오늘 여러분 요, 요셉을 얻었어요. <laughs> 이 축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